여러분, 나무가 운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도 천년이 넘은 거대한 나무가 나라에 큰일이 터지기 직전 소리를 내며 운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전설이 아닙니다. 수많은 목격담과 기록으로 남아있는 경기도 양평 용문사의 천년 은행나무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산 자락에 위치한 용문사. 이곳에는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삼십 호로 지정된 동양 최대의 은행나무가 서 있습니다. 높이 사십이 미터, 둘레 십오 점 이 미터, 어른 열 명이 손을 맞잡아야 겨우 감쌀 수 있는 거대한 몸집입니다. 나이는 무려 천백 년이 넘었다고 추정됩니다. 이 나무는 한반도의 천년 역사를 모두 지켜본 산 증인입니다. 고려의 건국을, 조선의 번영을, 그리고 근현대사의 아픔까지 모두 이 자리에서 묵묵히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이 나무가 유명한 이유는 단지 크기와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 나무를 예언하는 나무라고 부릅니다. 이야기는 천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기 구백삼십오 년 신라가 멸망하던 그해, 신라의 마지막 태자 마의태자는 나라를 잃은 슬픔을 안고 금강산으로 향했습니다. 고려에 항복하느니 차라리 산속에서 여생을 보내겠다는 비장한 결심이었죠. 그가 용문산을 지나던 중 잠시 쉬어가기 위해 짚고 있던 은행나무 지팡이를 땅에 꽂아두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태자가 떠난 뒤 그 지팡이에서 싹이 돋아난 겁니다. 마치 신라의 정신이 이곳에 뿌리내린 것처럼 나무는 하늘을 향해 쭉쭉 뻗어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나무는 나라를 잃은 태자의 한이 서려 있다고. 그래서 나라에 큰일이 생기면 저 나무가 운다고. 처음에는 그저 전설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는 것을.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병합조약이 체결되기 며칠 전이었습니다. 용문사의 스님들이 새벽 예불을 올리던 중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웅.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바람은 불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주위를 둘러봐도 소리의 출처를 알 수 없었죠. 그런데 나무 가까이 다가간 한 스님이 소리쳤습니다. 은행나무입니다. 은행나무가 울고 있습니다. 거대한 나무의 몸통에서 저음의 울림이 퍼져나오고 있었습니다. 마치 천년의 한을 토해내듯 슬픈 신음소리를 내고 있었던 겁니다. 스님들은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대한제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마의태자가 신라의 멸망을 슬퍼하며 꽂았던 그 지팡이가 천년 뒤 또다시 나라의 멸망을 예언한 겁니다. 사람들은 전율했습니다. 전설이 사실이었구나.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사일 밤, 용문사를 지키던 젊은 스님 하나가 잠에서 깼습니다. 이상한 소리 때문이었죠. 우웅. 사십 년 전 선배 스님들에게서 들었던 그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나무가 우는 소리를 들으면 나라에 큰일이 난다는. 그는 급히 법당으로 뛰어갔고 주지스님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은행나무가 울고 있습니다. 주지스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곧바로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곧 큰일이 닥칠 것이다. 대비하라. 하지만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습니다. 천구백십 년의 이야기는 이미 옛날 얘기였고 젊은 세대는 그것을 미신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다음 날 새벽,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일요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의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나무가 울고 정확히 몇 시간 뒤에 전쟁이 터진 겁니다. 이 소식이 퍼지면서 용문사 은행나무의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이날도 용문사의 은행나무는 소리를 냈습니다. 당시 용문사 인근에 살던 주민들의 증언이 남아있습니다. 그날 저녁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마치 땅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것 같은. 처음에는 천둥소리인 줄 알았는데 하늘은 맑았어요. 그런데 소리는 계속 들렸죠. 바로 그날 밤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십팔 년간 통치했던 지도자의 갑작스러운 죽음. 온 나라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용문사 은행나무가 또 예언했다. 물론 과학자들은 이에 대해 나름의 설명을 시도합니다. 나무 내부의 수분 이동이나 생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공명현일 수 있다. 특정 기후 조건에서 나무가 소리를 낼 수 있다. 사람들의 집단 심리나 확증 편향이 작용한 것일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과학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설명들이죠. 하지만 여기서 묻고 싶습니다. 왜 하필 그날이었을까요? 수많은 날들 중에서 왜 하필 역사적 비극이 일어나기 직전에만 나무가 소리를 냈을까요? 천백 년 동안 서 있던 나무가 왜 하필 천구백십 년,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칠십구 년 같은 날에만 울었을까요?
통계적으로 봐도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 힘듭니다. 더 기묘한 것은 목격자들의 증언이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저음의 웅웅거리는 소리, 땅속 깊은 곳에서 울리는 듯한 울림, 슬프고 불길한 느낌. 시대가 다르고 목격자가 다름에도 증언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것을 단순히 미신이나 우연으로만 치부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 나무는 정말로 무언가를 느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천백 년. 그 긴 세월 동안 한반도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평화와 전쟁을, 번영과 멸망을 지켜본 존재. 마의태자의 한이 서린 그 지팡이가 천년을 넘어 여전히 이 땅의 아픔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닐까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세상에는 분명 존재합니다. 나무와 땅과 하늘이 교감하는 그 무언가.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자연의 언어. 용문사 은행나무는 그것을 천년 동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지금도 용문사의 은행나무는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 거대한 나무를 보러 찾아옵니다. 사진을 찍고 소원을 빌고 그 웅장함에 감탄하며 돌아가죠. 하지만 이곳 주민들과 스님들은 여전히 이 나무를 경외합니다. 언젠가 다시 나무가 울 날이 올까요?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한 노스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무가 우는 날이 오지 않기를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온다는 것은 이 나라에 다시 큰 슬픔이 찾아온다는 뜻이니까요. 실제로 최근 수십 년간 나무가 울었다는 보고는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시대의 평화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나무가 더 이상 예언하지 않게 된 것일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거대한 나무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용문사 은행나무, 천연기념물 제삼십 호, 높이 사십이 미터, 둘레 십오 점 이 미터, 수령 천백 년. 숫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신비와 경외가 담긴 나무. 여러분도 언젠가 양평 용문사를 방문하신다면 잠시 이 나무 앞에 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귀를 기울여 보세요. 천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침묵 속에서 어쩌면 여러분도 무언가를 느낄 수 있을지 모릅니다. 역사의 증인이자 예언자이자 수호자인 그 나무의 목소리를. 하지만 부디 부디 그 나무가 다시는 슬픈 소리로 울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이 나라에 다시 큰 비극이 찾아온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나무가 예언하는 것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